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너희 전대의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태복음 10장 1절 9절 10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 이 백인가에 16,500평 땅을 샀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건축하려고 하니까 township에서 이 넓은 땅에 면세되는 교회가 들어오는 것을 원하지 않아서 교회를 지을 수 없다고 그렇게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낙심 중에 있을 때 미국인 목사님, 크레벤저 목사님이 그 지역 신문에 나온 기사를 보고 저를 물어물어 알아가지고 전화를 걸어서 같이 식사를 하자고 하면서 저를 이렇게 키 큰 그분이 저를 안아주면서 Reverend, 이건 인종차별이 아니고 미국이 망할 징조다. 나도 9년 전에 이 땅에서 교회를 지려고 하다가 짓지 못하게 해서 4년간 이렇게 싸워서 결국 교회를 지었으니 우리 township과 함께 싸워서 교회를 짓자. 그렇게 저를 격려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줬어요. 근데 어느 날 아침에 그 전날에 Reverend 내일 아침 호텔에 와서 아침 식사를 좀 같이 하자. 그래서 고마워서 8시에 갔어요. 들어갔더니 그 넓은 홀에 한 400여 명의 미국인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변호사, 판사, 검사, 목사, 이 Christian Law Association이라고 그런 단체가 이제 오하이오의 president를 초청하고 이제 이렇게 모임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거기 들어가니까 그냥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제가 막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뒤에 앉아서 그냥 조용히 있으니까 이 Reverend 크리벤저가 딱 단에 나오더니 오늘 특별한 손님을 소개하겠다면서 Reverend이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어나라는 정도는 영어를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앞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이 스피커를 주면서 마이크 앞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야, 제가 뭐 전날이라도 너가 이런 모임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나와서 간단히 좀 연설을 하라든지 뭐 그러면 제가 영작을 준비해서 나갈 텐데 그냥 밥 먹으러 나오라 그래서 밥 먹는 줄 알고 또 뭐 만나서 뭐 간단한 영어만 하니까 나 영어 잘하는 줄 알고 나와서 연설하라는 거예요. 저 뒤에서 강단까지 나오는 데가 한 1분 걸릴 거예요. 제가 무슨 기도를 했는가 하니 하나님 감당하게 하신다고 하셨죠? 감당하게 해주세요. 그저 그 기도밖에 안 했어요. 하나님 감당하게 해주세요. 감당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이크 앞으로 나왔어요. 아, 그냥 나도 몰라요. 영어가 막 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야, 난 지금도 몰라요. 무슨 얘기하는지. 그러나 분명히 한 가지 아는 것은 400, 500명이 전체 기립을 한 거예요. 전체 기립을 하고 팍 박수를 치는 거예요. 감동을 받아가지고. 야, 그날을 제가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거긴 변호사, 판사, 검사, 크리스천들이 다 모였어요. 목사들이. 저는 그때 그 감격을 가지고 나 영어 안 배웁니다. 그죠? 그때 되면 하나님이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졸업생들한테 이 말씀 드린 것은 정말 이 40년 담임 목사하고 얼마나 할 말이 많아요. 그러나 이 3분 안에 해야 될 말을 기도하면서 생각하니까 제가 40년 동안 목회하면서 제일 많이 기도한 것이 감당하게 해달라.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부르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파송했던 것은 제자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신학을 공부하게 하신 하나님이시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사역을 같이 하는 우리를 향해서 동역자라고 말씀했으니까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분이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배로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 많이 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그냥 누구 찾아가지 말고 뭐 장로님 찾아가지 말고 누구 유력한 사람 찾아가지 말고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감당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 많이 하고 충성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큰 하나님 나라 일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